아싸! 아싸! 뭐야? 뭐야? 야, 뭐야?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남붕어입니다. 월남붕어 지금 위치한 곳은요, 나주입니다. 일단 내려서 한번 저수지 풍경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이고요. 제가 작년 가을 늦가을쯤에 와가지고 저쪽 제 방에 앉아가지고 한번 대박을 터뜨린 적이 있습니다. 1시간에 월척 5수, 2시간 동안 한 10수 정도 한 것 같아요. 엄청나게 대박을 터뜨렸었고, 오늘은 제 방 쪽이 아닌, 예, 이쪽입니다. 아, 바로 차대고 바로죠. 차대고 바로입니다. 이 포인트는 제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원래는 저쪽에서 제 방에서 다시 해보려고 그랬는데 지금 온도가 높다 보니까 떼짱 쪽은 왠지 느낌이 가스가 차있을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저쪽을 피하고요. 이쪽 마름 사이사이에 한번 대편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저수지 아무도 없고요. 저 혼자, 그리고 차대고 바로입니다. <laughs> 일단은 글루텐을 배워볼게요. 전에 제가 대박을 만졌던 제품입니다. 어분글루텐2. 제가 여기에서 한번 대박을 터진 뒤로 이걸 계속 쓰게 됐어요. 이걸 계속 쓰게 된 계기가 바로 이곳 저수지입니다. 블루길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글루텐에 달라들면, 블루길이 달라들면 옥수수를 쓰고요. 옥수수 이제 블루길이 조금 줄어들 시간대가 되면 다시 글루텐을 이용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길이 어마어마해요. 지금 밑에 지금 막 수두룩해 수두룩해. 제가 여기를 2달 전에 한번 왔을 때는 물이 굉장히 많이 빠져 있었고 고기들이 엄청나게 죽어 있더라고요. 고기들이 뭔 이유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와, 고기들이 진짜 많이 죽어 있었어요. 지금은 물도 이제 만수 다 찼고요. 그걸 사람들이 많이 봤기 때문에 지금 아마 이게 이쪽으로 다니신 사람들 없을 거야. 고기가 나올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이, 뭐 입질 왔었어. 아, 블루길 같은데? 이게 나무가 안 걸리겠지? 아싸. 뭐야? 뭐야? 야, 뭐야? 블루길이야, 뭐야 너? 어, 붕어다. <laughs> 뭐야? 붕어야? <laughs> 블루길인 줄 알았어. <laughs> 붕어 나왔어요. 사이즈는 좀 잔데 한 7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우와, 붕어 진짜 이쁘게 생겼다.
야, 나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잡히면서 한 마리 나와버렸습니다. <laughs> 작지만 6치 정도 되는 사이즈네요. 6치. 아, 붕어 이쁜 거 보세요. 윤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윤기가 장난이 아니야. 와, 바로 대 피면서 피자마자 한 마리 잡아버렸습니다. 방생이다. 앞에 블루길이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블루길인 줄 알았어요. 붕어네. 아직도 모르시나요? 안전결제가 가능한 붕어 중고마켓 회원수가 순식간에 8,000명이 넘었습니다. 대박 3차 이벤트 바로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도 3차 이벤트 꼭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몇 수나 했어?
인자 태피고 있어요. 예. 낚시 오셨어요?
아니, 내가 여기서 우리 고양이 주려고 부르게리를 한 4일에 걸쳐서 한 2시간 속에서 한 100마리
아, 월남붕어 잡으시려고?
예, 잡아서 갖다 줬어.
아, 두 달 전에 고기 많이 죽었던데 그거 왜 죽은 거래요?
여기 그 저수지가 물을 안 빼니까 바닥에 수초가 많이 그 시기 쌓여갖고 가스 차가지고 모르는 사람들은 뭐 약이 들어왔잖아요.
예. 아, 그래. 가스 차가지고. 이게 무슨, 예.
약이 몇 드람을 넣어서 그거 죽을 것이니 <laughs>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laughs>
그 가스가 차니까 큰 고기가 많이 죽어본 거예요.
예.
적은 고기는 안 죽었잖아요. 더 적은 거.
와, 이거 붕어 나와, 붕어. 떨어졌어. 뭐야? 뭐, 문 거야? 진짜 바로 올라왔는데? 아이, 블루길. <laughs> 너이씨. 블루길. 아까 저 아저씨 드릴걸. <laughs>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원래 사자터예요. 한방터였는데, 작년, 재작년부터인가? 이게 반방터식으로 좀 바뀌었습니다. 반방터식으로 좀 바뀌었어요. 오면은 뭐 거의 꽝은 없고요. 이렇게 아까 저같이 이렇게 한두 마리는 잡고 갈 수는 있어요. 점점 씨알이 좀 자라지고 있습니다. 점점. 하지만 월척급도 나올 때는 상당히 잘 나와집니다. 제가 작년에 그렇게 월척을 갑자기 막 뽑아냈듯이 짧은 시간에 그렇게 고기가 나오실 때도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농번기 시즌하고 물려 가지고요. 저 상류 쪽은 아무래도 주민과의 마찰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쪽에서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은 솔직히 말하면 저 있는 공간하고 제 방밖에 없어요. 몇 자리가 나오지 않습니다. 괜히 상류로 가셔가지고 또 주민과 마찰을 일으킬까봐 그쪽은 웬만하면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대편성을 마쳤습니다. 대편성을 마친 시간 7시 12분입니다. 수심대는 아니, 입질이 와가지고. 오, 사이즈 좋은 거 나온다. 우와. <laughs> 잠깐, 멘트하고 있다. 사이즈 괜찮은데요? 대박인데 오늘? 우와. 와, 붕어 진짜 이쁘게 생겼습니다. 진짜 시커매가지고. 와, 이런 붕어가 나왔어, 나 이거. 빠졌습니다. <laughs> 아, 나 손에 피났어. 에이, 자식. 아싸! 우와! 아싸! 우와! 얘는 잘다. <laughs> 얘는 잘아. 항생. 케미를 끼자. 케미를 바로 끼워. 오늘은 뭔가 사고 한번 칠 것 같다 느낌이. 아, 일단 밤낚시 시작하죠. <laughs> 월남붕어TV 시작입니다. Let's get it! 지금은 떨어지면서, 밑밥이 떨어지면서 이제 블루길에 달라드는 경향이 있는데, 이제 밤 되면 블루길 입질이 덜 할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밤에 상당히, 뭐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아휴, 이제 의자에 좀 앉자. 의자에 앉읍시다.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 짧은 시간에 살아설 필요 없겠다. 제가 장화를 신는 이유는 뭘까요? 모기 안 물리려고 합니다. 뭔가 이제 잔씨알이 다 빠진 느낌입니다. 입질이 뚝 끊어졌어요. 뚝 끊어진 게 아니고 넣으면 블루길을 막 계속 받아 먹어 가지고, 아, 미끼가 다 떨어지는 것 같아. 내려간 순간 이게 막 차요. 툭툭툭툭툭. 빨리 어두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잠깐만. 아, 지금 시간이 8시 20분입니다. 처음에는 고기가 막 나왔는데 뒤에는 좀 조용합니다. 블루길 성화가 굉장히 심해졌고 굉장히 지금은 조용해요. 지금 고기를 떠나서 누구 한 명이라도 좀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하려니까 좀 무섭습니다. <laughs> 아, 이게 유명한 저수지인데 왜 사람이 없지? 사람이 없네. 올라온다. 왔어. 우와. 야, 힘쓰는데? 오, 한 마리 나왔어요. 요런 놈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사이즈가 7치예요. 꽉 찬 7치, 한 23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찌올림 기가 막히네요. 찌올림 기가 막혀. 잘 가라. 이거 저수지가 찌올림도 이쁘고 고기 힘이 굉장히 좋아요. 씨알이 지금 점점 커지고 있으니까 가기 전까지는 월척이나 허리가 한 마리 걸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시간적 여유만 있으면 좋겠다. 내가 진짜 이런 데 일박하면 참 재밌을 텐데. 늦자마자 붕어입니다. 붕어야. 좋았어. 늦자마자 바로 올라버리네. 또 블루길인 줄 알았어요. 오, 사이즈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와, 붕어 진짜 이쁘게 생겼다. 예, 25cm 되는 붕어입니다. 아, 일단은 손맛은 좋아요. 그리고 붕어도 상당히 이쁘게 생겼고요. 사이즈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붕어는 <laughs> 오늘 자동 방생이 많이 되네. <laughs> 8치입니다. 사이즈가 점점 커지니까 좀 기대가 되네요.
지금 시간이 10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하고요. 초저녁장에 소나기 입질 한번 받고 이제 사이즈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 그 뒤부터는 좀 잡어 입질이 좀 붙었었고 지금은 잡어 입질이 아예 없습니다. 좀 더 하면 분명히 큰 사이즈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시간이 못내 아쉽네요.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하고 다음에 더 좋은 포인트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